네, 신발 신고. 아, 신발 신었네.
오, 뭐
꽃동.
동이 형 감독이래. 오케이, 안녕하세요. 고품격 야구 토크쇼 52Hz의 김태균입니다. 자, 오늘 52Hz는 우리 돗돔이들이 너무나도 보고 싶어 하셨던 그분이죠. 작년 이맘때쯤에 또 한번 나와주셨었는데 1년 만에 다시 돌아오셨는데 KBO 최고 핫피플이 되신 그분입니다. 꽃보다 아름다운 그분. 기아타이거즈의 이범호 감독님입니다.
아, 여기 뭐 막 떠들어도 되는데요?
반갑습니다. 아유, 막 떠들어도 돼요. 여기 오늘 우리 감독님 오신다고 여기 통째로 다 대관했어요.
아, 그래? 아, 그래 보이더라고. 올라오는데 상당히 높은 데로 계속 올라와야 되길래 깜짝 놀랐어.
네. <laughs> 우리 돗돔이들한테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1년 만에 환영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김 의원께서 또 하는 프로그램이라 네, 또 제가 꼭 나와줘야 되니까 열심히 또 달려왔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제 우리 감독님이 우승하시고 이제 시즌 끝났으니까 워낙 이제 바쁘실 것 같아가지고 사실 어떻게 초대를 못 하겠더라고요. 죄송해가지고. 근데 우리 그때 회식을 한번 했었거든. 우리 회사 직원들 회식하다가 너무나도 쪼르는 거야. 이범호 감독님 한번 모셔달라 뭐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술 기운에 한번 영상통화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정말 흔쾌히 또 이제 출연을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나도 약간 그때 소주 한 잔 먹고 있었는데 술 기운에 받았나 봐. <laughs> 그래가지고 아, 알았어, 오케이 해줄게. 근데 날짜를 보니까 빡빡한 거야. 그래서 언제 해야 되지? 하다가 시상식 중간에 한번 넣어야 되겠다.
<laughs> 그러니까 뭐든지 이게 술이 어느 정도 솔직히 이제 축하 인사를 너무 많이 받았죠.
많이 받았지.
근데 좀 지겨워요?
지겹지 않지. 뭐 우승을 못 해본 사람은 잘 모르니까 내가.
<laughs>
<laughs> 우승을 못 해본 사람은
형, 나도 한 번 했어요. 우리 그렇지.
그럼 뭐해? 한국에서 못 했는데.
근데 우리 또 이범호 감독님은 이 광주 또 시민분들이 이 워낙에 사랑도 많이 해주셨고 이 관심도 많이 받으셨는데 지금 또 그 이상이 됐을 것 같은데 어때요?
아, 엊그저께 카퍼레이드를 옆으로 이 팬분들이 이제 쫙 다 서 계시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 차가 지나가면 뒤에서 이제 팬분들이 이렇게 다 따라오는 거야.
그렇지.
이제 골프 마지막 경기하는 것처럼 그 차 뒤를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봤지.
그 차를 팬분들이 쭉,
엄청 하신 거야. 와, 아니, 그걸 보면서 야, 애들이 와, 왜 우승해야 되는지 알겠는데 막 이런 느낌.
아, 진짜? 이범호 감독님 위상이 대단하신데 그 전에 한번 나와서 이런 말씀하셨잖아. 택시비를 한번 내주시고 막 한다고.
아, 근데 요즘에 정말 많이 알아봐 주시고 지금은 정말 뭐 길을 가면 좀 가기가 힘들 정도?
또
그러니까 가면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를 계속 하고 돌아야 되는데 요즘엔 나가지를 못했어.
아.
스케줄이 너무 빡빡해가지고 광주 시내를 돌아다닌 적이 없어.
<laughs> 그럼 완전 거의 이민호급이었겠네?
어?
꽃보다 남자 이민호였잖아.
언제적이야.
꽃보다 범호가 아니라 이제 꽃보다 남자 이민호급으로.
정말 많이 알아. 더 이제 선수 때는 나는 야구 선수가 아니었나 할 정도로 선수 때는 그냥 몰라 길 가도 뭐 그런 게 없었고 광주에 있을 때.
같은 그 광주에 있을 때 기아 선수 뛸 때.
근데 감독이 되고 나니까 더 많이 그거 해주시는 것 같아. 아, 이 감독, 이 감독님 막 이런. 그럼 내가 몰라 한 것도 없고 바꾼 것도 없고 뭐 그거 한 게 없는데 선수 때랑 감독 됐을 때랑 뭐가 이렇게 다르게 반응해 주시지? 이런 생각이 많이 들지.
아, 자 그러면 근데 지금 이 시기가 우리 현역 때면은 보통 가족들하고도 이제 시간 보내고 개인적으로 이제 시간 보낼 수 있는 그 유일한 시간이잖아요. 근데 지금 감독 때 우승하고 이렇게 바쁘게 지내고 계신데 좀 아쉬운 거는 없어요?
와이프가 이제 집에 한 달에 어떻게 5일밖에 안 오냐.
예.
아, 뭐 <laughs> 진짜 생각해보면 집에 며칠 없었어.
<laughs>
11월 달은. 12월 달도 마찬가지야. 지금 12월 1일부터 이제 15일까지 스케줄이 꽉 차 있는데 중간에 3일이 비어 있어.
아.
그래서 3일을 광주 갔다가 다시 서울 올라와야 되는 스케줄이고. 인사를 하러 다니는데 아침 9시 출발, 저녁 6시 끝이야.
아.
중간에 9시간을 계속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우승했습니다.
아.
이러고 다니는 거야.
<laughs>
예, 예, 우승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러고 들어가. 가다가 한번 이제 인사드리러 들어갔다가 아, 이 감독, 예, 잠시만 일로 와봐요. 예, 예.
<laughs>
가. 갑자기 유튜브 통으로 들어가.
어.
이렇게. 아, 예, 안녕하세요. 이범호입니다.
<laughs>
<laughs> 이거 하고, 예, 안녕히 계십시오. 이러고 또 가야 돼.
어.
그럼 다른 룸 또 다른 회사로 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럼 또 잡혀가.
어.
아, 그럼 김선빈이 잡혀가. 오, 다행이다.
<laughs> 그럴 때는 그 나성범이나 양현종이나 뭐 김선빈이나 이런 선수들을 항상 옆에 데리고 다녀요.
이렇게 앉아서 또 얘기하다가. 아니, MVP, 코리안 시리즈 MVP, 감독, 단장 이렇게만 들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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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코리안 시리즈 MVP 선빈이만 데리고 계속.
이제 캠프를 또 이제 지금 한참 바쁘신데 캠프 생각도 해야 되잖아. 그 전까지는 이 계획이 좀 어떻게 돼요?
지금 시상식이 많아가지고 우리가 도영이가 MVP를 계속 타고 있으니까 또 시상식을 가서 꽃다발 줘야 되고 또 우승팀 감독은 웬만한 시상식에는 다 참석해줘야 되고 이러니까 그거 다 참석하고 그리고 1월 1일부터는 또 신인들이 연습을 할 수 있거든. 체크 한번 보고 그리고 스프링 캠프 데려갈 선수들 또 이렇게 해서 보고 뭐 그러다 보면 바로 또 1월 20일이면 스프링 캠프 떠나야 되니까.
기아는 이군구장 함평구장이죠?
한평 한평.
거기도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겠네.
한두 번씩 한 두 번 정도는 나가서 걔들 치는 것도 봐야 스프링 캠프를 또 누구 한 명을 데리고 갈지. 신인들을 다 데려갈 수는 없으니까.
그렇지. 우리 또 이범호 감독님은 제가 또 좋아하는 선배님이시기도 하고 우리 한화에 있을 때도 같이 했었고 또 일본도 같이 갔다가 돌아왔고 너무 애정이 있는 우리 선배인데 결과를 그렇게 잘 내고 행가래 치고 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 저도 기분이 좋았었는데 선수 때도 우승을 했었고 감독 때도 우승했었잖아요. 그 뭐 어떤 뭐 기분의 차이 이런 거 있어요?
선수 때는 그냥 마냥 좋았어. 너무 우승이라는 게 해보고 싶었으니까 아 벤치 안에 있으면서 아, 씨, 뭐야 긴장 탄다고? 막 이러고 있는데 그냥 마냥 좋게 막 즐겁게 뛰고 막 이랬던 것 같고 감독으로 우승할 때는 3승 1패인데도 야 여기서 누가 나갔다가 여기서 한 대 맞으면 동점이네. 아 요걸 어떻게 오만 생각을 몇 가지 생각을 이제 머릿속으로 다 해놓고 이러고 아 여기서 맞으면 안 된다 맞으면 안 된다 한데 형이 삼진 딱 잡으니까 그때서야 이제 아 이게 있으니까 안도의 행복.
<laughs>
선수 때는 마냥 행복 뭐 이렇게 해야 될까?
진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네 감독은.
그치? 진짜 그런 것 같아. 아.
그리고 행가래 칠 때 나도 행가래 은퇴식 할 때 한번 그 후배들이 해줘가지고 해봤는데 내려올 무섭지 않아? 애들이 안 잡는 거 아니야? 이 생각 들어. 장난친다고.
아니 장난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잘해줘야지 후배들한테.
아니 나 떴는데 붕 떴잖아.
그런 믿음이 없으면
내려오는데 얘들 안 잡으면 어떡하지? 이 생각이 들더라고.
다 잡지.
아, 오케이.
안 잡는 놈 캠프 안 데리고 가면 되니까.
<laughs>
<clears throat> 뒤에서 딱 보고 있다가 안 잡았어. 씨.
그리고 선수 때 형 은퇴할 때도 했잖아 행가래.
했지. 그때는 좀 더 높게 떴는데 요번엔 좀 덜 뜨더라고 애들이.
아 진짜?
우승하고 나니까 그런 거 있잖아. 우리 맨 앞에서 이렇게 이거 한다고 나는 뒷전이고 저것들 막 이거 한다고.
사진 찍어야 되잖아. 그렇지. 맞아. <laughs> 우리 이범호 감독님은 이 선수들이랑도 굉장히 친근하게 잘 지내는 걸로 또 이제 잘 알려져 있는데 현역 때는 형이라고 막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렇지.
근데 이제 그러면다가 갑자기 감독님으로 호칭이 이제 바뀌잖아요. 그때는 뭐 처음 들었을 때 어색하지 않아?
근데 아직도 어색하지. 어색하고 지금도 아직 호칭 정리가 안 된 것 같아.
아, 지금도 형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
지금도 지나가다가 아 그러니까 호칭 죄송합니다. 이런 애들도 있고 뭐 그걸 지나가다가 아 진짜 감독님 이건 아닌데 뭐 하다가 그러니까 형은 범호 형이 막 이런 몇 명씩 얘기하면 이제 그럴 때도 있고 그러니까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럴 때 있구나. 지금까지도 감독님이라고 입이 잘 안 붙는 선수는 누구 있어요?
현종이도 그렇고
<laughs>
형우는 뭐 말도 잘 안 걸어 와서 예? 예? 뭐 앞에 감독님 이런 말을 잘 안 붙이고 예 아니요 알겠습니다 이런 <laughs>
자기도 어색한가 보네. 저희 우승하고 나서 연락을 또 엄청 많이 받으셨을 텐데 이제 감독님이 현역으로 뛰실 때 은사님들한테도 전화 혹시 받았어요?
다들 연락해 주셨고 또 내가 또 연락 못 드렸던 분들한테는 또 연락도 드렸고 각자 뭐 그러니까 우승을 하고 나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얼마나 또 대견스럽겠어.
그렇지, 그렇지.
자기가 꼬마 때 봤던 사람이 40대 초반의 나이에 감독이 돼서 우승을
그렇지.
시켜놓으니까 뭔가 다들 함께 지나가셨던 분들은 그냥 그 꼬마가 이만큼 왔다라는 게 대견스러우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연락드리고 연락받고 지금도 뭐 잘 지내시냐 뭐 연락하고.
이범호 감독님은 그래도 이 지금 감독 생활을 하면서 가장 좀 영향을 좀 많이 받으신 그런 감독님이 계시나?
고참들을 대하는 느낌은 김인식 감독님 같은 사람 분들이 좋으셨던 것 같고 어린 친구들을 대하는 느낌은 김기태 감독님 같은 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두 개를 다 경험을 하고 뭐 다른 분들도 오래 하셨던 분들, 그러니까 한 팀에서 김인식 감독님도 5년을 하셨지, 김기태 감독님도 5년을 하셨단 말이지.
그렇지, 그렇지.
4년 5년을 하셨으니까 그러니까 오래 하셨던 분들한테서 급함이 없는 거야. 예, 2년씩 뭐 요렇게 하셨던 3년 하신데 예, 2년 요렇게 조급하게 하셨던 분들은 뭔가 다 팀을 한 번에 딱 만들어서 가야 된다라는 게 강하니까 그 만들다가 시간이 가버리는 거지.
조급하게? 조급하게. 그렇지. 예.
근데 그분들은 이제 여유가 있으니까 뭔가 좀 자기들 보실 거 다 보고 천천히 이렇게 만드는 그런 거를 좀 보면서 컸던 것 같아요.
그럼 김인식 감독님은 베테랑들을 좀 믿어주면서 편하게 해주시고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걸 할 수 있게 해주고 김기태 감독님은 젊은 선수들한테 좀 어떤 식으로?
기회를 확실하게 줄 것 같으면 딱 확실하게 줘버려. 주고 여기서 못해도 네 책임 아니야. 내가 내는 거니까 괜찮아. 막 이런 느낌이지. 그러니까 못하면 약간 야, 이 새끼야 그것도 이렇게 하면 잘못된 거 아니야, 이렇게 해야지 라고 하고 기회를 안 주시는 분이 있는 반면에 막 혼내고 난 뒤에 그 다음날 또 기회를 주는 사람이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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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는 또 기회를 줘야만 다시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뭐 올 시즌 같은 경우도 정우나 이런 친구들이 대주자 나가가지고 들어오면 안 되는 상황에서 들어와서 런다운 걸려서 죽고 뛰지 마라 했는데도 가서 뛰어서 죽고 막 이랬는데도 바꿔버리면 이 친구한테는 퓨처스 내려가는 게 제일 편한 일인 거야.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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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대신 이제 잘못된 상황에서 내려가게 되면 그게 머릿속에 트라우마가 계속 남으니까 그런 걸 하기 싫어서 몇 번 실수를 해도 안 내려보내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키워, 여기서 그거 해야 돼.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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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번 그럴 수 있지. 두 번 그럴 수 있지.
어어.
그러니까 나만 조금 더 참아주고 나만 좀 더 그런 부분에서 자제해주면 선수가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 그거를 생각하는 거를 뛰어넘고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 뛰어넘고 이러다 보면 조금씩 성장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거를 좀 신경 썼던 것 같아.
어. 음. 음. 어. 어어. 음. 음.
실수하면 바로 보내고 막 이런 거를 좀 없애려고 좀 했던 것 같지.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이범호 감독님이 대단하신 게 베테랑, 고참, 젊은 선수들, 유망주 이렇게 다른 플랜을 갖고 움직이신 거잖아요. 나도 해보니까 고참들, 뭐 젊은 선수들 다 같이 똑같이 대입시키면은 팀이 잘 안 되더라고.
음. 음.
젊은 선수들한테 막 할 거를 고참한테까지 똑같이 원하고 베테랑들한테 해줄 거를 뭐 젊은 선수들까지 다 같이 해주고 이러면 꼭 팀이 뭔가 좀 엉키던데 진짜 베테랑들하고 젊은 선수들한테 다른 플랜을 갖고 접근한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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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베테랑들은 가만 놔두면 돼.
음.
베테랑들을 뭔가 자기 합리화를 시켜서 내 쪽으로 잡아 당기려고 하니까 얘들은 산전수전 다 겪은 애들인데 땡겨 오겠어?
음. 그렇지. 어. 음.
안 오지. 근데 우리가 가는 길이 이게 잘 가는 길인지 못 가는 길인지를 꼬마들은 잘 모르니까 글로 가면 낭떠러지야 떨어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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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안으로 글로 가면 안 돼 라는 걸 우리가 제시를 해주는 거지만 고참들은 일로 가면 낭떠러지 있고 그 낭떠러지로 가는 길 중에 샛길도 다 아는 애들이잖아.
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가다가 떨어져, 야, 일로 가면 떨어져. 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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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가는 건데 그거를 야, 글로 가면 떨어져, 낭떠러지 있잖아.
어. 어. 어.
그럼 가면서 다 알아요.
음.
아우, 가는데 뭐하러 얘기를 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이러면 이제 뭔가 팀 자체가 흔들릴 수 있는 거지.
맞아, 맞아. 진짜 우리 이범호 감독님이 시즌 내내 연일 이제 형님 리더십으로 화제였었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또 이 강압적인 좀 분위기를 좀 바꾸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현역 때 대체 어떤 뭐 힘든 일이 있으셨길래 그런 생각을 또 하게
아니, 우리도 어릴 때 힘든 일이 뭐가 있어.
음.
현역 때 기아로 왔을 때는 FA로 왔고 그때 뭐 나이가 참
음. 갔는데 막 너무 막 이 그 선배들 이거에 막 좀 힘들었던 거 아니야?
기아는 그런 게 없었다니까. 내가 왔을 때는 그런 게 없었어.
음.
한화에 있을 때도 이제 우리 꼬마 때, 한화 선배들도 니한테만 그랬지.
아, 우리 한화 선배들이 그랬나? <laughs>
<clears throat> 근데 한화 때도 그랬던 것 같아. 이제 우리가 어릴 때고 뭔가 못하면 혼날 수 있다. 뭐 이거를 이틀을 얘 잘못하면 어떡하지? 막 이런 게 있었던 나이가 20대 초반이었잖아.
어, 어.
그 이후로는 우리도 그거를 넘어가고 난 뒤부터는 니한테 뭐라고 하는 사람 누가 있었어?
그렇지. 그렇지.
아무도 없지.
형 자꾸 우리 감독님 또 포장을 하시는데 우리 어렸을 때 범호 형 21살 나 20살 고등학교 졸업하고 와가지고 진짜 힘들었어 우리. 끝나고 나서 둘이 막 그 울기도 하고. 어? 그렇지. 근데 아무리 이제 형님 같은 감독님이라고 해도 또 화나고 또 이거는 또 말도 안 되는 상황이다 이런 경우가 있을 텐데 그럴 때는 언제가 또 뭐 제일 화가 나거나 그럴 때가 있어요?
실수하는 거에 있어서 실수에서는 뺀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음, 음,
그거는 우리가 실수해 보니까 우리도 많이 실수를 해보면서 컸으니까 실수를 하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당연히 야구에서 실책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책 말고 다른 부분에서 뭔가를 잘못했을 때는 아 이거는 그래도 내가 어린 나이에 감독을 하니까 그 친구들이 나한테 뭔가 틀은 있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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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시작을 해서부터 내가 아무리 좋은 사람의 감독이 왔어도 이 틀은 깨트리면 나는 빠질 수 있는구나 라는 걸로 했던 것 같아.
어, 어, 어,
그래서 아웃카운트 성범이가 이제 아웃카운트 까먹었을 때도 한번 뺐고 소크라테스가 그냥 센터 후라이인데 만세 불러갔을 때는 저거는 지금 뭐 이런 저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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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어,
그러면 요즘 정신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음.
그러면 한번 빼주세요. 그러면 어머 왜 뺐지? 이런 거지 이제 만세 불러서 뺐지 집중해라 이렇게 이제 하면 그 다음 날 이제 스타팅을 내주면 또 잘 그거 하고 뭐 도영이 같은 경우도
<laughs> 어, 그렇지. 음. 그때 대구에서 뺐잖아, 김도영.
투아웃 1, 2루야.
예, 예, 예.
2루에 런다운이 걸렸어. 1루를 던졌어.
그렇지. 어.
그건 뭐야?
빼야지.
<laughs>
가, 씨, 엎드려야지. 나도 그때 보고 깜짝 놀랐어.
그게 아니라 <clears throat> 너
왜 저기서 던져? 어.
그래서 그거를 제가 두 가지를 생각을 했지.
음,
저거는 집중력이 떨어졌구나.
음,
집중력이 떨어졌구나. 그래서 이제 도영이는 구자욱 선배가 2루랑 너무 가까이 붙어 있어가지고 아 저기는 안 되겠다 싶어서 1루를 던졌다 그러더라고.
예, 예. 음,
근데 아 집중력이 떨어졌구나.
음.
그러고 두 번째는 아 얘가 지금 집중력이 떨어진 이유는 너무 경기를 많이 나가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피곤한가 보구나 라고 해서 도영이 한번 빼줘 이렇게 했지.
그렇지. 피곤해. 예, 예, 어, 어. 그리고 박기남 코치님한테 한번 막 뭐라고 할 때 있었는데 선수들한테도 확, 그 코치들한테 확 응?
그러니까 나는 이유가 있잖아. 아이 그게 아니고 나는 이유가 있잖아요. 아, 도영이 나는 아 제가 지금 체력적으로 많이 떨어졌고 집중력이 많이 떨어졌구나.
<laughs> 어.
도영이 한번 그때 손승락 수석 코치가 이제 올라온 첫날이야.
예.
이제 첫날 이제 대구에서 첫 게임을 딱 하는데 승락아 도영이 한번 빼줘.
어. 음. 음.
예? 도영이 한번 빼주라고 빼라고. 예? 갔어. 감독님 도영이 빼라니까 다른 애 준비시키세요. 이렇게 된 거지.
음.
그러니까 도영이 빼면 집니다.
음. 음.
다른 코치님들이 도영이 빼면 집니다.
음. 예.
왔어 다시.
음.
아 도영이 빼면 안 된다고 진다고 좀 감독님 좀 참아주시죠. 이렇게 된 거야.
음.
아이씨 이유가 있으니까 빼라고.
음.
지금 내가 다 이유가 있고 생각이 있으니까 한번 빼.
음.
그러니까 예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갔어.
응.
갔다 오더니 또 와가지고 이러는 거야.
다시 또 그래? <laughs>
아이씨. 그런데 박기남 코치가 온 거야.
어. 어, 아.
그래 와서 이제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이제
아, 도영이 빼면 집니다. 이씨 빼라고.
<laughs>
아니 감독이 한번 빼라 그러면 세 번 오라가지고 그 전에 감독님이 야 빼 그러면 예 하면서 가서 다 뺐단 말이지.
어, 어, 어. 뭐야? 음. 음. 어.
이제 승락이가 올라온 지 첫날이니까 아, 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 이군 감독만 하다가 수석코치 올라온 건 처음이니까 예?
음. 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일로 갔다 일로 갔다 이렇게 빼라고 막 이랬는데 이제 와서 하니까 아 빼라는데 왜 자꾸 물어보냐고 이유가 있으니까 빼라고 이걸 이제 잡힌 거야.
음. 어. 아.
벌써 22개 홈런이 되면서.
아 진짜 이러고 있는데 타석에 들어가 있더라고.
<laughs>
아씨 치고 빼.
어.
알겠습니다. 이러고 쳤는데 홈런이 된 거야.
어.
치고 빼라 그랬는데 홈런을 쳤어.
그럼 도영이는 뭐야 홈런 쳤는데 뺐어 막 이런 이렇게.
그렇게 이제 됐겠지.
어.
도영이한테 얼마 전에 이제 선빈이가 도영이한테 물어봤더니 나 그날 왜 빠지는지를 몰랐다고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이래 때문에 이렇게 해서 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렇지. 어.
이래가지고 이제 얘기했던 게 있는데 아 모르지.
우리 감독님은 그러니까 지금 순간만 본 게 아니고 길게 본 거지. 근데 그날 이겼잖아요.
이겠지.
어, 그날 이겼어.
도영이 빼면 어떻게 되나 한번 봐라.
음.
약간 이런 마인드였어.
음.
김도영 네가 빠지면 우리 팀이 어떻게 되는지 눈으로 봐.
음. 음.
이런 거였지. 그래서 계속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
음.
그 앞에 안 나온 만루에 도영이 타석에 우혁이가 들어갔어.
어. 어.
그러니까 수비 나갔으니까 우혁이한테 딱 걸린 거야.
어.
우혁아 한 방 쳐라, 한 방 쳐라, 한 방 쳐라 그러면 삼진 먹고 나온 거야.
<laughs> 주문해왔구만. <laughs> 어.
그래서 그때 동점인가 그랬을 거야.
응.
이 경기를 이겨야 뭔가 각성들이 필요하고 아 이렇게 되는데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응.
죽고 그다음 점수를 못 내고 연장을 갔어. 아 그래가지고 아, 오늘 이겨야 되는데 이겨야 되는데 아, 괜히 뺐나 뭐 이게 있었지 속으로.
어.
아, 이러다가 이제
겉으로는 여유 있은 척하면서 속으로는 막, 아, 이게 큰일 났네.
이게 1, 2위 게임인데 근데 결국은 연장 가가지고 우리 애들이 치고 그때 이제 승환이가 처음으로 본론을 이제 계속 하게 된 시기인 거지 이제.
어. 어. 아, 맞아, 맞아. 어. 아, 그러니까 진짜 이제 이범호 감독님이 그렇게 계산도 잘하고 다 예측을 하는 거지만 그런 게 어떻게 보면 또 운도 따라줘야 돼, 사실은. 그죠?
그치, 그치.
그때 만약에 졌어 봐. 화살이 다 이제 감독한테 가잖아요.
그치.
어쨌든 그 덕분에 이제 김도영도 MVP를 지금 계속 수상할 정도로 좋은 성적으로 끝났고, 팀도 우승했다고, 그 영향이 분명히 없을 순 없으니까 있다고 생각하고. 근데 우리 감독님이 제일 많이 선수들한테 이렇게 잔소리 많이 하는 선수가 있어요? 얘는 그냥 놔두면 안 돼 이런 선수 있잖아.
다 놔둬도 되는데 우혁이한테는 조금 강하게 해.
아, 여기. <laughs>
3할도 치고 잘 쳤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이제 좀 더 찬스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주자 없을 때는 안타 치려고 하는데 주자 있을 때는 홈런 치려고 하는 거야.
예. 맞아.
이게 반대로 돼야 되는데 느낌적으로 주자가 없을 때는 조금 크게 크게 스윙을 해도 상관이 없지만 주자가 있을 때는 어떻게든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점수를 내려고 하는 막 이런 좀 스타일이 좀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다고 얘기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렇지. 그렇지. 맞아. 우리 이범호 감독님은 참 미담이 많이 있으신 분인데 선수들이 이제 야구에만 또 집중할 수 있게끔 또 선수들이 야구만 하다 보면 이제 정신없고 하니까 또 감독님이 직접 이제 와이프들 뭐 생일이나 이럴 때 꽃을 또 챙기시고 한다는데 그런 거는 아이디어는 어떻게 누가 낸 거예요?
그 케이크도 줬어.
케이크도 줬어? 꽃만 준 게 아니고?
꽃하고 케이크를 같이 줘야지.
와, 진짜 대단하네.
생일인데.
꽃과 케이크를 같이 챙겨주셨는데 그 아이디어가 어떻게 나왔어요?
대표이사님을 식사를 가는 자리가 있어서 자기가 이제 회사를 있으면서 가족들을 챙기는 걸 한번 했었는데 엄청 그 소속 있는 팀들에게 엄청 좋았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
예. 예. 어. 어. 아. 어.
그래서 이 감독도 그런 거 있으면 챙기면서 한번 해봐 이러셨어.
어.
그래가지고 매니저한테, 매니저야 우리 결혼했는 애들이 몇 명이지?
어.
그러니까 아, 몇 명, 열 몇 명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더라고.
어.
그래서 그래? 그러면 그 와이프들 생일들 좀 다 알아가지고 그날 꽃이랑 아침 9시에 정확히 아침 9시다 이래가지고 <laughs> 아침 9시에 좀 보내줘.
음. 음. 음.
그러면 애들 안 일났을 시간이고 만약에 어린이집을 보내면 9시면 보내니까 그 시간에 애들 보내고 난 뒤에 띵동 하면은 이제 받을 수 있게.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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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분 좋네. 기분 좋겠다.
그래가지고 하면 분명히 자고 있는 남편을 깨울 거란 말이지. 아니면 원정 가 있는 남편한테 이제 그걸 할 거고.
어. 그렇지.
그러면 이제 애들이 선수들이 이제 와이프들도 팀에 대한 애정도 생길 수 있다고 생각했지.
아, 그렇지, 그렇지.
와이프들도 선수들은 이제 야구장에 나올 때 와이프한테 생일날 자기들도 챙겼을 수도 있고 자기들이 못 챙겼을 수도 있는데 그거를 이제 팀에서도 챙겼구나라는 생각을 하면 나오면 이제 기분이 좋게 나올 거 아니야, 야구장에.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러니까 나올 때 애들이 분위기 선수들이 기분 좋게 나오게 하고 싶었던 거.
어. 그렇지. 아, 그냥 대단하네. 근데 정작 그러면서 이제 형수님은 잘 챙겨주셨어요?
와이프도 똑같은 날 똑같이 매니저한테 보내라 했지.
아, 똑같이. 아, 똑같이 그냥 매니저가 보내는 거야? 형이 보내는 게 형이 선수들한테는 뭐 매니저가 보내더라도 형수님한테는 직접 하는 게 아니고.
아니 그래서 내가 한 것처럼 이렇게 보냈는데 그 인스타나 이런 거에서 이제 제수씨들이 했는 것들을 이제 올라온 걸 보면 꽃이 똑같네 이러지.
<laughs>
그러면
반응 어땠어요, 형? 그냥 그래?
아 그래도 보내준 게 어디냐 뭐 이런 뭐 그렇게 이제 또 흘러가고. 제일 안타까운 경기는 솔직히 두산이랑 30대 6 경기지.
어. 아.
용병이랑 최고참 선배는 싸우고 있고 쓰레기통 날라다니고 나는 머리 박고 있고.
그렇지. 아.
야, 찬호한테도 야 좀 더 천천히 해서 정확하게 해.
어.
에러가 23개가 뭐냐.
어.
감독님보다 7개 적은데요. <laughs>
<laughs>